와, 쏘가리 엄청 크다. 아쿠아리움 맞습니다. 아, 쏘가리 크다.
여기 위에.
천천히 가, 천천히.
여기 있어. 서원아, 여기 봐.
노란 쏘가리. 지원아, 쏘가리 어때?
아빠 나 여기서 풀어달라고 풀어.
안녕. 서리 안녕.
와, 이 메기 진짜 크네요. 메기 진짜 커요. 아, 한 100인분 나올 것 같습니다. 매운탕 끓이면. 와, 여기에는 맛있는 물고기들이 다 있네요. 쏘가리도 있고 뱀장어도 있고. 야, 뱀장어 진짜 크네요.
거북이! 아빠 거북이!
거북이도 있고 쏘가리도 있고. 거북이 있어.
거북이 어디 있어?
야, 맛있겠다 이거 매운탕 끓이면 이거.
매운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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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해.
<laughs>
여기서 거북이! 아빠 여기
자라 자라. 몸에 좋은 자라도 있네요. 아.
어디?
물만 끓이면 아주 그냥 물 끓이고 매운탕만 고추장만 풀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엄청 맛있겠는데요? <laughs> 야, 여기다가 물 끓이고 고추장만 풀면 될 것 같아.
거의 이무기야, 이무기.
와. 아, 이거 맛있겠는데?
얘는 뭐야? 오.
그러니까.
사이즈 엄청 크네.
아유, 애기들은 또 저렇게 놀고 있습니다. <laughs> 와. 단양 여기는 진짜 와볼만 하네.
거북이 인형 사요.